내가 가? 갈까? 나 부스스 먹었어.
혹시 내 위에 보여?
안 나와. 뭐가?
아무것도 안 보여?
너 위에?
어.
오씨, 뭐야.
어디 어디 어디.
위에, 위에, 위에. 그냥 내 위에. 언덕 위에.
야, 도망쳐.
이거 어떻게 도망쳐?
아이씨.
아, 안 보여. 아. 거기 있었는데? 아, 저기 있구나. 오. 아, 그냥 차 탈걸.
와, 내가 죽였는데.
뭐야, 어디야?
뒤다.
어디야? 저 집에 두 명 있었는데. 밴가 보네. 어, 트라이, 꿍. 뭐지? 딴 얘기네?
어디 있어?
끝났잖아. 쟤 둘.
바로 사망 안 떴잖아.
그래? 아, 귀 아파. 아, 부스스 있었는데. 어, 저기 있다.
뭐야, 왜 안 죽어?
아, 뭐야, 저게. 아. 뭐야, 저 좀비야? 저 뭐야, 저 혼자 서 있어, 왜. 알라후 악바르. 아이,
끝.
끝이야.
아, 내 화면.